여러분 안녕하세요. 준짱입니다. <laughs> 네, 오늘은요. 네, 네, 제임스, 네, 셀리, 네, 씨와 함께 할 건데, 네, 자 일단 유럽에 들어갈게요.
네.
유럽, 유럽,
유럽?
사람이 <clears throat> 아, 됐다.
맞네. 헉, 사람 엄청 많아요.
일단 네, 제 그 준짱으로 들어오세요.
알겠.
클래식 할게요. 클래식.
클래식.
네, 삼.
할웨이?
왜 세 명으로 해?
이거요?
아, 우리 셋.
아, 그럼 재팬에 만들어 차라리.
아니야, 그냥 해. 어, 자, 저희가 할 거는 요겁니다.
유로에만 유로에 만들면 헷갈리잖아.
그거 어디야?
트렌치월 숯불 같은 거.
그 수풀.
아, 거기?
어, 자, 시작하겠습니다. 자, 준,
진짜?
준, 자, 준, 지읒, 지읒.
준,
아, 지읒, 지읒.
그러니까 준, 그, Z, Z.
아, 알겠어, 알겠어.
지읒, Z, Z.
응, 됐다, 그거야.
어디 있나요? 안 만드나요?
준짱 쓸 거예요.
안 만드나요? 어, 만들었다.
준짱 들어가세요.
엥?
자, 저는 경찰이고요.
뭔가 잘못됐다. 오, 됐다.
자, 일단 이분들도 같이 네, 이 년을 했, 어, 한 삼 년 그 정도 했기 때문에.
어디에 들어가지? 어, 오빠 테러지?
아니?
경찰이지?
응.
어, 이거 뭐야? 왜 이렇게 이상해?
아, 나 왜 내, 나, 나만 테러야.
준호도 태, 준호야, 너 뭐야?
아, 뭐야? 나, 잠만, 나 그거 뭐지? 나가.
튕겼어? 어, 개인성이.
나 뭘로 들어가?
준호 안녕.
나 뭘로? 안녕.
자, 시작할게요.
어, 자꾸 이렇게 또.
잠깐만, 잠깐만.
자, 쓰고 하시고, 조금 기다리시고.
아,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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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 말아봐. 어, 하지 마. 아, 이거, M.
뭐야? 나, 나 뭐로 해? 나 뭐로 해?
너 테러 하세요.
테러.
네.
엠포 안 뜨잖아.
어, 저 튕겼어요.
어, 나 테러, 오케이.
나 튕겼다니깐요. 아, 씨에스 안 되는 거 아니야, 또?
아, 설마.
유에스에이, 유에스에이.
아, 그냥 해.
찍고 있는
사람 많아서 그런 거.
한 번만 들어와봐.
아, 사람 많아서 그런 거 같아.
나 그럼 나간다?
유로, 아니, 그,
자꾸 바꿔.
유에스에이?
Japan, Japan, Japan. 설마 와이파이? 아, Japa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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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Japan.
나, 나갔다 다시 들어와야 돼. 다, 나갔다 다, 다시 들어왔나 돼.
어, 그래요?
그래서.
어, 잠깐만 멈출게요.
찍고 있는 거야?
멈춰야 되는데. 네, 아, 네.
네네네.
튕겨가지고.
스나, 맞.
네, 그럼 티디엠으로 할까요?
이거 엠프랑 스나 섞인 것 같은데?
티디엠으로 할까요?
네, 티디엠. 스풀 티디엠.
네, 수풀 티디엠.
아, 갑시다.
했어요. 네, 시작할게요.
스풀 티디엠. 준영님이라는 친구 있다.
자, 수풀 티디엠. 전 경찰입니다.
재팬?
아, 내가 경찰을.
음. 그래, 너 경찰해.
자, 지금 어떻게 되냐요?
아, 경찰 어떡해?
지금 어디, 지금 안
기다려?
경찰이요? 네, 기다려요. 아니요? 이거 눌러야죠.
경찰.
어? 제로.
안 들었나요?
어, 괜찮아.
어, 안 되는데?
재팬 아니야? 아니요? 아시아인데요?
아, 아시아라고 했어요?
나가세요, 그러면.
아니야.
아, 아, 그래요. 나갔다 다시 들어오면 되는데.
저는 그냥 막 찍습니다.
네.
경찰이 좋습니다, 전.
어? 그 우리들이 팀인데.
아, 나, 너, 나 테러라고.
그럼 나 테러 간다.
그래라.
와!
밸런스가 안 맞으니까.
뭘? 네, 셀리씨가 저를 죽였습니다. 유저 구십오라고 뜨는데, 네, 이건 팀인데 계속 살아난다 그랬죠? 저가.
아이야.
어떡하지?
아, 이거 렉이 좀 걸리네요.
어디 있는 거야?
자, 한 팔 분쯤에, 네, 하다가 좀 맞춰야겠네.
어, 어딨어?
난 니를 봤다.
나이스!
이런? 네, 이거 팀이 있긴 한데 죽으면 계속 살아난다고 제가, 네, 말했죠. 그게 바로 이겁니다. 티디엠. 자, 그래가지고
헤드샷 하면 근데 뭐가 좋아?
한 번, 한 번에 죽고.
그리고 돈을 더 많이 벌어.
맞아, 돈 오십 원. 아이고, 아, 좀 렉 같은 게 걸려가지고.
가지고.
자, 시작합니다. 끝내주죠.
끝내주죠?
자, 보셨죠?
뭘 보여?
근데 헤드샷.
자, 이런 식으로 헤드샷 해줘? 어?
어, 해줘.
원하면 해줄게. 아이, 안 보였어요?
헤드샷 했어, 윤서가.
<laughs> 윤서가 헤드샷. 네. <laughs> 셀리, 네, 본명이 윤서입니다.
본명.
아, 이거, 네, 저, 제임스 씨도 전준호라고 다 들켰어. <laughs>
오, 오, 깜짝.
어, 깜짝, 아, 나 니 쏠 뻔했어.
어, 나도.
쏴봤자 죽지도 않은데 같은 팀이라서. 네, 그, 팀킬하고 싶지만 팀킬을 못하는 게 아쉬운 점입니다.
이건가?
네?
윤서야, 너 어디 있니?
이거 아니야?
아이고, 같이 죽었네.
어디 쏘고 있었어?
저가 헤드샷 했습니다. 김윤서. 아이, 김윤서래요. 네. 제임스를, 네. 김윤서라고 그냥 부르겠습니다. 윤서. 네. 셀리보다는 적응이 안 돼가지고.
나 오빠가 어디 있는지 봤어.
아야.
그래요? 봤으면 날 죽이겠네?
어, 이 사람도 팔 프로네.
응. 안 돼!
오케이.
아이, 진짜!
장전해 봅시다.
<gasps> 샷건이다!
야, 사건 안 좋음. 오염.
자, 샷건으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나 오늘 꿈에서도 씨에스고 꿈꿨는데.
아우,
자, 샷건 아이. 그렇다면 엠포를 바꾸고, 엠포가 따발이기 때문에 좀 좋긴 하고.
때문에
때문에
살아났어?
땡.
살아났죠. 또 준석씨가 살아났는데.
헤드샷.
자, 아, 준석씨라 그랬다.
아이, 진짜.
준호씨인데. 아이고 아이고.
배.
어, 깜짝. 아, 아, 우리 팀인 줄 알았네.
그렇지. 너네 팀이라고 했으면 V가 뛰겠지.
하지만 어디 있는지 안다.
안 돼. 어쩔 수 없군. 일 분 뒤에 이거 방송 그만 찍습니다. 알겠습니까?
알겠습니다.
이런? 좀 나대는 겁니까?
알겠습니다.
좀 나대지 좀 마십시오.
아씨.
네.
아, 그 조그만 데에 들어가가지고 안 보이지.
알겠어.
아, 제임스 씨 지금 나대고 있으신데 날뛰지 마시고. 아! 안 보였어. 아, 안 보였는데. 빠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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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람.
어디니?
어디 있는지 봤을 텐데.
들어와 봤어. 없어. 오이씨.
아! <laughs> 어!
칼, 칼로 죽이려고 그랬어?
자, 마지막 내가 한 번만 더 죽으면 방송을 좀 끄도록 하겠습니다. 아! 자, <laughs> 여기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저희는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